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간판 구매 전략을 좀 짜드리려고 합니다. 이 얘기를 들으면 분명히 저한테 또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너가 뭔데 그런 얘기를 하느냐 말이죠. 그래서 간판백서를 잠시 소개해드리면 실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간판 업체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고객님들의 간판을 이천 개 이상 달아드렸습니다. 지자체 사업도 여러 개 따서 작업한 이력이 있고요. 저희보다 다양하게 간판 판매를 해보신 분들은 아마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거기다가 유튜브를 통해 간판에 대한 정보를 쉽고 투명하게 설명해주는 사람은 한국에서 아마 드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만 보고 구매 전략을 한번 세워보시면 분명히 질 좋고 퀄리티 높은 간판을 저렴한 가격으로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간판을 싸게 하려면 우선 간판이 왜 비싸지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간판 가격은 결국 사람 손이 얼마나 들어가느냐, 사람 손을 얼마나 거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기성품보다는 맞춤형으로 제작할수록, 그리고 복잡한 시공이 들어갈수록 금액이 올라갑니다. 당연한 얘기죠. 그래서 최대한 인건비가 덜 들어가도록 전략을 짜는 게 중요한데요. 첫 번째는 간판의 조명 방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간판 안에 조명을 매립하는 방식, 즉 내부 조명을 선호하시는데요. 이 방식은 제작 공정이 복잡하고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당연히 비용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방법 대신 외부 조명을 사용하는 방식으로 바꾸면 훨씬 더 저렴하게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간판 업체에 견적을 맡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조립비라는 항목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 조립비가 설치 제작 방식, 조명 설치 방식에 따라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차이는 간판의 크기가 클수록, 개수가 많아질수록 훨씬 더 커지기 때문에 간판을 여러 개 달아야 하시는 분들 혹은 대형 간판을 설치하시는 분들에게 유용한 팁이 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재료 선택인데요. 사실 간판 가격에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것은 간판 소재입니다. 갈바 간판은 간판 중에서도 가장 비싼 편이고 스카시 간판은 가장 싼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간판을 저렴하게 하시려면 스카시 간판을 추천드리는데요. 스카시 간판을 하실 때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같은 소재여도 가격이 다를 수 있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 철제 스카시는 멋지고 고급스럽지만 비용이 비쌉니다. 그에 비해 나무 스카시 혹은 고무 스카시는 가격이 더 저렴하면서도 페인트칠이나 시트지를 덧붙이면 고급스럽고 자유로운 디자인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실내 간판의 경우에는 사람들이 가까이서 보는 경우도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저렴한 스카시처럼 저렴한 재료를 선택하여 간판 비용을 꽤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물론 외부 간판에도 저렴한 소재인 스카시 간판을 설치하실 수 있는데요. 다만 주의하실 점은 그냥 스카시 소재를 하게 되면 스카시 소재의 불빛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외부 조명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까 첫 번째에서 말씀드렸었죠. 물론 영업시간이 주로 낮은 분들이라면 어차피 스카시 글자가 잘 보이실 거기 때문에 그냥 스카시 간판만 설치하셔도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부분은 밤에 영업을 주로 하시는 분들, 이 분들에게 유용한 팁이 되실 겁니다. 세 번째 전략은 실내 간판을 작고 단순하게 구성하는 건데요. 요즘 트렌드는 잘 아시겠지만 미니멀리즘입니다. 벽 전체를 간판으로 도배하고 벽 전체를 인테리어하는 대신 포인트가 되는 한두 개의 실내 간판만으로도 내부를 훨씬 세련되고 실용적으로 꾸며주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벽면에 포인트로 한 개의 실내 간판을 설치해주거나 작은 사인물을 설치해주는 것만으로도 매장의 분위기가 훨씬 더 있어 보이고 벽면이 휑한 느낌이 줄어듭니다. 심지어는 이렇게 했을 경우에 인테리어 비용을 훨씬 더 아낄 수 있고 관리하기도 쉬워집니다. 네 번째는 예산을 오픈하는 전략입니다. 업체에 견적을 요청할 때 얼마예요? 라고 묻는 대신 제가 쓸 수 있는 예산은 백오십만 원 정도인데 이 금액 안에서 가능한 간판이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는 건데요. 그럼 업체가 그 금액 안에서 최적의 구성으로 제안을 해줍니다. 이렇게 예산을 먼저 제시하는 방식이 오히려 협상도 잘 되고 합리적인 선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여기에 제가 진짜 실전 꿀팁을 한 개 더 드리면, 그때 내가 이런 종류의 간판을 지금 여러 업체에 문의를 해봤는데 이 정도 견적을 받았다, 그래서 이거보다 좀 싸게 해주실 수 있느냐 라고 물어보면 훨씬 더 시간을 아끼면서 좀 더 정확한 가격 비교가 가능해집니다. 물론 그렇게 말했을 경우에 싫어하는 업체도 있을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어느 정도 말을 해보면서 말이 통한다 싶은 업체일 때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저희 간판백서에 문의를 하신다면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편하게 견적 문의해 주시면 저희가 그거에 맞춰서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혹은 더 싸게 하는 방법은 뭐가 있는지 추천해 드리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가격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저희가 상담비를 따로 받는 것도 아니고 저희한테 안 한다고 해서 불친절하게 응답하거나 그러진 않기 때문에 실제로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 담당 실장님이 직접 전화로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기 때문에 창업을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 훨씬 더 안심이 되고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 다섯 번째인데요. 다섯 번째 전략은 인테리어 업체를 통한 간판 계약을 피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인테리어 시공과 함께 간판까지 한 번에 맡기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 아시겠지만 인테리어 업체는 간판을 직접 제작하지 않고 간판 업체에 하도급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과정에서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중간 마진, 손을 타게 되면서 비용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간판은 별도로 직접 간판 업체에 맡기시는 것이 당연하지만 훨씬 더 저렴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외에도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디자인을 셀프로 준비하시면 비용을 조금 더 아낄 수 있습니다. 디자이너와 의견이 맞지 않아 시안을 여러 번 요청하게 되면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간단한 디자인이라면 직접 하시고 일러스트레이터, 에이아이 파일이라고 하는 파일로 전달해 주시면 제작만 맡기는 방식으로 비용을 훨씬 더 줄일 수 있습니다. 물론 저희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 업체에 문의하시는 분들은 디자인을 굳이 따로 준비하시거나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생각만 하시고 손에 대충 적어가지고 주시면 저희 담당 디자이너가 고객님들이 원하는 디자인에 맞게 디자인을 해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다 전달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드리고 싶은 얘기는 간판이나 인테리어는 슈퍼에서 과자 고르듯이 가격만 보고 결정할 수 있는 물건이 아닙니다. 디자인, 시공 품질, 그리고 잘 설치가 된 것뿐만 아니고 사후에 에이에스까지 잘 보장해 주는지까지가 중요하니까 가격도 중요하지만 소통이 잘 되고 서비스, 에이에스까지 확실하게 된 업체인지도 꼭 고려하셔야 됩니다. 이 두 가지가 맞아야지 진짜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간판 견적 한번 넣어볼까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 고정 댓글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드릴 건데요. 이때 한 가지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점은 현장의 사진 그리고 대략적인 사이즈가 있어야 조금 더 정확한 간판 견적을 제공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준비해서 연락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항상 간판에 대해서 쉽고 투명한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